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장학일 목사입니다. 여러분 가정에 평안함이 있기를 기원합니다. 요즘에 제가 인성교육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그 인성이라는 걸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없어서는 안 될 아주 가치 있는 사람을 세워나가는 겁니다. 인격의 가치. 그 사람이 있으나 마나한 사람이 아니라 없어서는 안 될 아주 소중한 가치를 지니고 있는 사람. 여러분, 이 컵 하나도 이게 얼마짜리냐 이런 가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어떤 일을 하더라도 내가 세상에서 가치 있는 사람이 돼야 되잖아요. 근데 이러한 그 가치 있는 사람으로서 내가 살려고 하면 우리에게 꼭 있어야 될 게 뭐냐면 이 부채 해결하는 능력이 있어야 돼요. 부채. 이게 성경에도 그렇고요. 빚의 종이 되지 않도록 가진 것을 잘 관리해야 된다. 어? 사람이 보면 그 인성교육에서 이 빚이라는 게 뭡니까? 이 빚을 잘 갚는 것은 책임감이에요. 그리고 자기 관리고 신뢰에 관한 인성의 가치교육이거든요. 사람이 돈을 남의 걸 빌려다 쓰고 내가 이거를 갚지 못하면 어떻게 되죠? 신용불량자가 되죠. 신뢰를 잃게 되죠. 무책임한 사람 되죠. 결국에는 어떤 곳에 가더라도 사람이 신뢰를 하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는 이 인격의 가치에서 부채에 대한 이야기를 좀 오늘 다뤄보려고 합니다. 뭐 부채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경제적 부채도 있죠. 돈 빌리고 갚지 못하고 있는 거, 이게 부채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뭐냐면 도덕적 부채가 있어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약속을 어기거나 나에게 주어진 책임을 다하지 못하는 것, 이것도 부채예요. 도덕적인 부채. 그리고 정서적인 부채도 있어요. 부모 공경을 못한다든지 선행 또는 친구의 도움과 희생을 받으면서도 그걸 당연시 여기고 나는 이렇게 베풀어 줄 줄 모르는 거예요. 부모의 사랑도 많이 받고 선생님의 가르침도 많이 받고 친구의 도움도 많이 받았는데 자기는 당연히 받아들이고 이걸 감사할 줄을 몰라. 돌려줄 줄을 몰라. 이거는 뭐냐면 정서적 부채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부채라고 하는 것은 개인도 불안하게 하고 부채 때문에 스트레스도 받고 또는 때로는 내 스스로 자존감도 낮아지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부채를 내가 정리하지 못하면 신뢰도 무너지고 우정도 파괴되고 그리고 불필요하게 갈등하고 싸우게 돼요. 가정에서도. 그러니까 결국에는 우리가 사회적으로도 책임을 다하지 못했다는 것 때문에 우리는 사람들에게 멸시를 당하고 조롱당하기가 쉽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이 빌린 것을 반드시 갚는 것, 그 약속을 지키는 것, 이런 것들이 바로 인성에 있어서 사람의 가치에 소중한 것이라는 거예요. 인격의 가치가. 그 열왕기하 4장 3절 이하에서부터 7절에 보면 어느 선지자 생도가 빚을 져놓고 세상을 일찍 떴죠. 근데 이때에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를 찾아와서 그 여인이 얘기를 합니다. 나는 지금 우리 집에 아이가 있는데 종으로 팔려가게 생겼다. 남편이 남기고 간 건 빚밖에 없다. 이 어떻게 하면 좋겠냐 했을 때 이 엘리사가 너는 그 이웃에 가서 빈 그릇을 다 빌려라. 너희 집에 지금 기름 한 병 있는데 그 기름 한 병을 하다 기름을 부어서 그게 다 채워지면 그걸 가지고 팔아서 빚을 갚고 남은 것으로 너희 생활을 하라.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한번 여기 성경에 열왕기하 4장 3절로 7절에 보니까 너는 밖에 나가서 모든 이웃에게 그릇을 빌리라. 빈 그릇을 빌리되 조금 빌리지 말고 너는 네 두 아들과 함께 들어가서 문을 닫고 그 모든 그릇에 기름을 부어서 차는 대로 옮겨 놓으라 하니라. 여인이 물러가서 그의 두 아들과 함께 문을 닫은 후에 그들은 그릇을 그에게로 가져오고 그는 부었더니 그릇이 다 찬지라. 여인이 아들에게 이르되 또 그릇을 내게로 가져오라 하니 아들이 이르되 다른 그릇이 없나이다 하니 기름이 곧 그쳤더라. 그 여인이 하나님 사람에게 나아가서 말하니 그가 이르되 너는 가서 기름을 팔아 빚을 갚고 남은 것으로 너와 네 두 아들이 생활하라 하였더라. 성경에도 보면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어떤 하나님의 있는 것을 가지고 기적을 이루는데 제 자신이 지금 계획하고 있는 게 바로 그겁니다. 성경은요, 나눔으로써 부를 이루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보니까 빈 그릇을 빌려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기름을 부었을 때 그것이 다 채워졌고 다 나눴어요. 빚을 갖고도 생활할 수 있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나눔으로써 부를 이루는 거죠. 초대교회도 자기 것을 자기 것이라 하지 않고 서로 나누었을 때 그때에 저들이 가난한 자가 없어졌거든요. 오병이어 기적도 저들이 배불리 먹고 12광주리가 남는 일이 일어나잖아요. 보리떡 5개 물고기 2마리 작은 건데 그걸 가지고 나눈 거예요. 그래서 요즘에도 보면 기업인들이나 모든 사람들이 부를 가진 사람들이 자기가 독차지하고 살면 이게 가난한 사람이 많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것이 어떤 정치적으로 하게 되면 이게 공산국가가 되는 거잖아요. 근데 이 교회는 그리스도인들이 자기가 가진 걸 서로 나눔으로써 부를 이루는 거는 이거는 자발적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이고 나눔으로써 서로 부를 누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하는 것을 보는데 성경은 우리에게 일러주는 게 뭐냐면 이 사람이 남의 것을 빌렸다고 하는 것은 신뢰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갚아야지, 갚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신뢰를 잃어버리잖아요. 그래서 그 데이브 램지라고 하는 분이 그런 얘기했어요. 부채를 지는 것은 당신의 인생의 조건과 환경을 바꾸어 버린다는 겁니다. 부채를 얽매이게 살면 내 조건과 환경이 얼마나 그 쫓기는 인생이 되고 비굴한 사람이 됩니까? 그래서 이 빚을 지면 이런 얘기예요. 당신은 더 이상 당신의 인생의 주인이 아니라 종이 된다는 거예요. 물질의 종이 돼버리고 만다는 거예요. 그만큼 부채라고 하는 것은 나를 올가맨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빚을 져서는 안 되는데 어쩔 수 없이 빚을 졌다면 그 빚을 갚기 위해 노력해야 되는데, 그런데 우리나라가 지금 이 정치하는 이 의식 없는 사람들이 국가를 멸망길로 가게 해서 이 국가 부채를 자꾸 늘리는 거예요. 부채가 더 있어야 된다고. 이런 사람들이 지도자가 됐어야 되겠습니까? 그래서 여기 보면은 벤저민 프랭클린이라는 그 미국의 자본주의의 그 경제학의 아주 그 재무장관까지 했던 사람 아닙니까? 그 벤저민 프랭클린이라는 사람이 그런 얘기했어요. 빚을 지러 가는 것은 자유를 팔러 가는 것이다. 빚을 지고 내일 일어나기보다 오늘 밤 먹지 않고 자라. 결국에 국가가 부채가 많다는 게 뭐죠? 결국에 자유를 잃어버리는 거예요. 못 살게 하는 거니까요. 결국에 공산국가가 되는 거죠. 국가가 다 배급제로 나누어버리게 하기 위해서 나라를 빚더미에 앉아서 못 살게 만들어버리는 거죠. 이런 거에 우리 국민들은 넘어가서는 안 되고요. 여러분 가정에서도 내가 빚을 지느니 차라리 내가 굶더라도 빚을 안 지고 살아야 되겠다, 이런 각오를 가지라고 벤자민 프랭클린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부채를 안고 살아갑니다. 그러나 시의적절하게 부채를 갚는 것은 오히려 타인에게 책임감과 신뢰를 보여줄 수 있거든요. 어쩔 수 없이 부채를 질 수는 있죠. 그렇지만 그거에 대해서 반드시 우리는 이 책임감과 신뢰를 가지고 그걸 갚아야 되는 것이죠. 성경에 보니까 처자식을 팔아서라도 빚을 갚으라고 할 정도로 이 부채에 대한 책임감을 굉장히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채는 부유하거나 빈곤한 것과는 상관이 없고 그것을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어떻게 관리하느냐의 문제인 것입니다. 어떻게 이것을 상환하느냐 하는 것이 중요하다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필요에 따라서 부채를 활용해야 하는 경우에는 반드시 상환 비용이나 그 재정적인 측면 그리고 스트레스 등 감정적인 측면을 동시에 고려해야 됩니다. 내가 이게 상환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지, 내 재정에서 이 정도 쓰면은 내가 얼마 정도 어떻게 해서 어떻게 이걸 상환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잘 알고 이게 규모 있게 부채를 써야지, 그냥 닥치는 대로 하다가 나중에 가서 스트레스 받고 결국에 불신을 받아서 되겠습니까?
결국에 부채라는 것 때문에 사람이 분노나 갈등, 가정의 붕괴, 뭐 이런 것들, 인간관계에 영향을 주잖아요. 결국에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서 두통도 오고 우울증도 오고 심장마비 같은 그런 것도 오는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나중에 가서는 혈압으로 인해 갖고 풍을 맞기도 하고 이런 경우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건강상의 고통까지 갖다 주는 게 부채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의 빚을 지고 산다는 게 얼마나 여러분 무거운 짐입니까? 큰 바위를 날마다 짊어지고 사는 것 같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부채를 우리는 지지 않고, 그리고 근면하게 또 알뜰하게 절제 있게 살아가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래서 부채를 줄이기 위해서는 결단이 필요한 것이고, 실제 여러분 필요 없는 것들에 대해서는 단호하게 거절할 수 있는 용기가 있어야 돼요. 제가 어디를 부채를 집회를 가더라도요, 그 요셉에게 배우는 게 뭐냐면 풍년 들었을 때 20% 저축을 해요. 그러니까 쌓아놓을 게 없도록 그렇게 7년 동안 쌓아놓으니까 사람들이 막 아우성을 쳤어요. 세금 많이 걷는다, 별소리 다 들었지만 결국에 7년 흉년이 왔을 때 그게 국가를 더 부강하게 하는 겁니다. 그리고 세계를 화폐개혁가에서 경제로 세계를 제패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세상에서 영향력 있는 사람이 되려고 하면 잘 나갈 때일수록 저축하고 어려울 때는 그것을 잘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용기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부채에 대해서는 책임을 지고 자신의 능력 안에서 살아가는 삶이 진정한 자유가 있는 가치 있는 삶이고요. 이 부채에 대한 책임을 질지 않은 사람만이 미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 부채라고 하는 게 굉장히 힘들다 하는 것을 알고 부채를 안 지고 살려고 노력하고, 진다고 할지라도 내가 감당할 만큼 부채를 져야지 감당 못할 정도로 남에게 사기꾼 치듯이 그렇게 돼서는 안 되는 거예요. 자, 이 부채에 대한 유익이 되는 건 뭐냐? 부채와 관련된 근심, 두려움, 스트레스가 사라진다. 뭐죠? 부채를 상환하는 가치를, 부채를 지지 않게 살거나 부채를 내가 감당할 수 있는 능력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근심이나 두려움이나 스트레스가 없어지죠. 그리고 미래에 대한 꿈과 능력을 가지게 될 거예요. 그게 부채에 눌려버리면 내일이 없어요. 그것 때문에 헐떡거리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건강하고 평화로운 관계성을 갖게 될 것이죠. 여러분 집안에 빚이 없어 보세요. 그 건강하고 평화로운 관계를 누리죠. 그리고 인내심도 커지고 기다림에 대한 감사한 마음도 갖게 되겠죠. 서로가 감사하면서 살 수 있고요. 부채를 상환했을 때는 어떻습니까? 만족감과 자존감을 느끼게 될 거예요. 사람이 희한하더라고요. 빌릴 때는 막 사정하고 빌리고 갚으려면 아까워요. 그러니까 이것이 참 문제가 되는 경우가 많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부채는 상환할 때 우리에게 유익이 온다는 것을 알고요. 특징을 보겠습니다.
예, 부채를 우리가 지지 않기 위해서는 내가 이 욕심, 욕구냐 아니면 필요냐. 그러니까 필요에 의해서 부채를 해야지 내 욕심을 채우기 위한 부채는 안 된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욕구와 필요의 차이를 구별해라. 내가 이거 꼭 필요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내가 빌린다. 내 어떤 욕망을 채우기 위해서 빌린다. 그래서는 안 돼요. 두 번째, 부채가 인간관계에 얼마나 많은 영향을 미치는지 알고 있다. 그러니까 이게 사람이요, 빚이 있는 사람은 사람이 가까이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인간관계도 무너져요. 그리고 이 부채를 잘 상환하고 아주 신용 있는 사람 있잖아요. 이런 사람은 신뢰성도 있고 책임감도 있기 때문에 인정을 받게 돼요. 그리고 이 물질이라고 하는 건 수입의 범위 안에서 만족하고 살아야지, 내 수입이 작은 건데 그보다 훨씬 크게 내가 지출을 한다고 그러면은 사람이 만족할 것 같아요? 그거는 낭비고요. 그거는 허세예요, 허세. 결국에 인생의 패배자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수입의 범위 안에서 내가 만족하게 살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좋은 목적을 위해서 헌신하고 미래에 투자하십시오. 내가 돈이 있으면 선한 일을 위해서도 좀 쓰고 나누면서 살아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돈이 있으면 나만을 위해서 살지 말고 이웃과 함께 선한 일을 위해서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말씀을 여러분에게 드립니다. 그리고 실천사항으로는 예산을 충분히 세우십시오. 예산을 집행하기 전에 가진 예산을 점검하고, 그러니까 저도 가서 교육을 시킬 때 그런 얘기하거든요. 수입에서 무조건 20% 저축해라. 그 7년 동안 요셉이 저축한 것처럼 저축해라. 그리고 금년에 뭘 해야 되겠다 하면 목적에 의해서 적금을 들든지 해라. 작게라도. 그리고 생활비를 놓고 만약에 생활비 얼마 정도 쓰는데 그게 남으면 이 통장 하나를 더 만들어서 거기다가 저감했다가 어느 달 생활비가 모자라면 거기서 빼쓰는 거죠. 그러나 이 곡간 통장과 같은 20%씩 저축하는 건 7년 동안 목적 저축이기 때문에 그런 것은 지금 어렵다고 빨리 해약하고 빼고 뭐 이렇게 써서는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 예산을 세워라. 그리고 부채 상환 약속에 대한 책임을 지고 부채 상환은 어떻게 할 거다. 계획을 세워야 됩니다. 작은 부채부터 상환해야 되고요. 그리고 긴급 자금을 만들어야 돼요. 부채가 추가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그 예치를 하라는 거예요. 예치 적립을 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재정 상담을 잘 요청해서 이 재정을 잘 관리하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할 줄 압니다. 제가 집회하면서 이런 청지기론을 가르치고 나니까 많은 분들이 이 설교를 듣고 그렇게 살았을 때 가정이 달라지더라.
다툼도 없어지더라. 참 아무것도 아닌데 그렇게 가정이 평화로워지더라. 작은 것부터 실천했는데요. 근데 지나고 보니까 남길 때 하나님이 더 많은 걸 주잖아요. 보리떡 다섯, 청지기론에서 5달란트, 2달란트 받은 자가 배로 남겼을 때 예수님이 뭐라고 그래요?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적은 일에 충성했으니 내가 너에게 더 많은 것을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해라. 그러니까 남기는 자가 천국 생활하는 거예요. 한 달란트 받은 자는 아무것도 안 하고 땅에다 묻어뒀을 때 주인한테 와서 당신은 독하고 그리고 강한 자이기 때문에 나는 무슨 일이 생길까 봐 한 달란트 그대로 묻어뒀다 갖고 왔습니다 하니까 악하고 게으른 종아, 차라리 내가 그거를 별리라도 받을, 이자라도 받을 수는 은행에다 넣어놓고 가지 너를 줬겠냐. 응? 그러면서 뭐라 그래요? 이 사람이 가진 것도 뺏어서 저 10달란트 더 가진 자에게 줘라. 이런 사람은 슬피 울며 이를 갈미 있을 것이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사람이 자기 일에 충성해서 남김이 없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은요, 하나님이 더 그 고통의 구덩이로 몰아넣는 걸 볼 수 있어요. 여러분, 우리는 절대로 이 부채에 매여 살아서는 안 됩니다. 어쩔 수 없이 졌을 때는 반드시 상환하는 책임감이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알뜰하게 돈을 잘 관리하는 자가 되어져서 여러분들이 어느 곳에 가든지 정말 존귀한 사람, 가치 있는 사람, 쓸모 있는 사람, 이런 사람으로 성숙해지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이 부채 상환에 대한 말씀을 여러분에게 얘기를 하면서 우리가 이제부터는 자신감 있게 가치 있는 그런 인격적 존재로 성장해야 된다 하는 말씀을 여러분에게 증거했습니다. 오늘도 평가와 실천 여러분이 꼭 해주시고요. 나는 지금 부채에서 나는 몇 점을 줄 수 있는가? 이 점수를 준 근거와 올라간다면 어떻게 될 건가? 부채 상환을 잘 실천하면 어떤 결과가 오는지, 어떤 사람이 이런 걸 잘하고 있는지, 오늘도 여러분들이 이 실천 방안을 구체적으로 세워서 청지기론을 가지고 저축도 하고, 그리고 남김의 삶을 꼭 가져야지 남의 거 그냥 있는 대로 헤프게 사치하거나 이렇게 사는 자가 되지 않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좋아요, 구독, 구독, 좋아요, 그리고 댓글 꼭 부탁하면서 이 저축이라고 하는 문제를 한번 심도 있게 가정에서 온 가족이 한번 나눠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장학일 목사였습니다.